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한화오션이고요. 오늘은 10월 14일 금요일 현재 오후 5시 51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정규장이 좀 마무리가 됐는데 지금 현재 오전장에 이렇게 밑꼬리를 그려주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빠지나 싶다더니 완벽하게 말아 올려주는, 자, 이런 식으로 망치형 형태로 현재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정규장이 마무리가 됐고 이 넥스트 거래에 대해서 또 이상한 움직임이 또 나왔단 말이죠. 5시 35분, 5시 41분. 자, 이 시간대부터 또 갑작스럽게 매수 물량들도 잡아주게 되면서 이러한 상승분이 나왔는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자, 이번 주죠. 이번 주 내내 주가가 올랐습니다. 결국에는 이 박스권을 돌파를 시켜주게 되면서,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의 이 매도 물량들, 특히 이 개인들이 모두 다 팔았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물량들을 현재 이 외국인 창구에서 물량들을 싹 다 잡아주고 있다. 여기에 이 상승분을 외국인들이 만들었다라고 해도 불과한데, 그렇다면 이 세력들이 이 정도 이 상승률, 자, 이 정도 수익만 가져가려고 끌어올린 게 아니란 말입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분이 더욱더 나올 수밖에 없고요. 현재 이 증권사에서도 이 목표 주가를 16만원, 17만원까지 자, 일제히 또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폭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우려감 때문에 매도하시는 분들 없으시길 바라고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우리 한화오션 관련된 이슈와 그리고 최근 들어서 미국과 중국, 자, 미중 갈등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플러스 관세 전쟁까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결국에 한화오션이 이러한 부분을 모두 다 뚫어내면서 신고가 패턴을 다시 한번 그릴 수밖에 없는 이 명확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고요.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댓글창 열어놨으니까 댓글에다가 우리 한화오션 축제다, 자, 우리 축제라고 두 글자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우리 여러분들의 이 공익을 위해서 창설한 채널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 이 부분만 우리 여러분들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차트부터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 최근 들어서 이렇게 이번 주 월요일장부터 주구장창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누가 가장 많이 매도했다고요? 그렇죠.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들이 미친 듯하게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물론 뭐 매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다시 한번 물려왔던 혹은 고점에서 매수했던 사람들은 우리 이러한 상승분에 다시 한번 뭐예요? 본전에서 매도하고 싶어지는 이러한 심리가 가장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간이기도 한데, 여기서 여러분들 매도하신 분들은 뭐 그래도 수익 실현 잘 하신 겁니다. 잘 하는 건데 나중에 우리 한화오션이 뭐 한 17만 원, 그리고 20만 원, 30만 원 갔을 때 그때 가서는 우리 여러분들 뭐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저때 왜 매도했을까? 아, 후회된다 라고 하면서 땅을 치면서 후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런데 현재 이 조선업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슈퍼 사이클을 타주게 되면서 현재 미친 듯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계속해서 찍고 있는 현 상황에서 한화오션 말고도 다른 이 조선 관련된 종목군들에 대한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일단 삼성중공업도 이번에 52주 신고가, 자, 뭐예요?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뿐만 아니라 뭐 HD 현대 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자, 오늘 이렇게 52주 신고가를 찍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최근에 HJ 중공업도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주고 나서 현재는 다시 한번 조정폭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 쌍봉까지 다시 한번 이 전고점까지 돌파할 수 있는 이 모멘텀들이 너무나 뚜렷하기 때문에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 주도주 역할, 주도주 섹터가 바로 뭐다? 바로 이 K 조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부분이 왜 다시 한번 슈퍼사이클을 타주게 되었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 미국에서 뭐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미국 조선업을 다시 한번 재건을 시키겠다, 부활을 시키겠다 하면서 어디에게 또 요청을 했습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게 러브콜을 계속해서 보내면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하고 우리나라에게 뭐 했어요? 야, 우리 좀 도와줘라. 우리 이 미국 조선업을 다시 한번 재건시킬 건데 우리 좀 도와줘라. 계속해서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이 이 세계 최강 군사대국이잖아요. 근데 놀랍게도 이 미국에서는 이 배를 제대로 못 만듭니다. 아니, 항모도 있고 아니면 핵 잠수함도 있고 이런 나라가 왜 배를 못 만들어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게 지금 현재 미국에서 현 상황이에요. 자, 미국이 앞으로 30년 동안 이 건조할 전투함의 계획은요, 364척인데 즉 연간 한 12척 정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이게 계획이지 1년에 12척을 만드는 게 지금 현재 너무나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실제로 예산 부족이라든지 혹은 뭐 인력도 부족하고 생산 효율 문제 때문에 매년 이 12척에서 이 숫자까지 11척, 그리고 그 아래 10척, 그리고 9척, 자, 이런 식으로 제대로 못 채우는데, 그런데 중요한 게 군함만 이런 게 아니라 자, 이 상업용 선박은 아주 그냥 전멸입니다. 전 세계에서 건조 중인 이 대형 이 상업선 같은 경우에 한 5,000척 정도 되는데, 자, 그래서 여기서 뭐예요? 미국이 건조하는 건 이 중에 단 몇 척? 3척밖에 안 됩니다. 비중으로 따지면은 0.1%밖에 안 된다는 건데, 자, 그러면 미국이 뭐 돈이 없어서 이러는 건가요?
아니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돈이 미친 듯하게 많은 나라인데 바로 이 구조적인 산업 쇠퇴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울산도 있고요. 혹은 뭐 거제, 목포처럼 대규모 조선단지가 있고 그중에 수만 명의 이 인력이 세대별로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 정부가 대형 조선소를 통합을 시키고요. 자, 그리고 이 보조금까지 주게 되면서 이 규모의 경제를 엄청나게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국은 인건비 비싸고, 자, 그리고 조선소는 군용 중심이라서 자, 이 상업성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뭐라고요? 군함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뭐 만들 수는 있지만 이 상업적은 완전하게 전멸이란 말이죠. 자, 그리고 또 이 환경 규제랑 노조 문제 때문에 배 한 철 건조하는데 비용이 자, 우리나라나 혹은 이 중국과 비교했을 때 2배에서 3배가량 훨씬 더 많이 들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표를 한번 간단하게 보시면요. 자, 보이시죠? 연간 선박 건조 점유율이 현재 중국에서 50%를 차지하고 있고 그중에 우리나라가 25%, 미국은 0.1%채 되지 않습니다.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비용 자체가 저렴한데 우리나라는 또 뭐예요? 기술력이 너무나 좋습니다. 기술력과 그리고 특히 이 LNG, 가스선이라든지 쇄빙선이라든지 자, 이런 식의 고부가가치 뭐 컨테이너선까지 있죠. 자, 이런 식의 이 상업용 선박과 더불어서 이 전투함까지 이러한 기술들이 너무나 강한데 이미 이 미국에서는 생산 인프라가 붕괴가 됐기 때문에 완전히 조선업 쪽으로는 완전히 꽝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미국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2025년도 기준으로 자, 미국 정부는요, 한국과 그리고 일본의 조선 기술을 배우고 협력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고요. 자, 이러한 부분은 당연히 이 중국 측의 견제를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중국 측이 앞서 말씀드렸던 이 배를 만드는 이 건조 점유율 관련해가지고 거의 전 세계적으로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미국이 또 바라만 볼 수가 없죠. 이걸 무조건적으로 방해를 해야 되고 견제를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또 미중 관세 전쟁이 불거지게 되고 다시 한번 미국에서 이 선박 관련된 이러한 수수료 엄청나게 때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지금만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일단 이 올해 같은 경우에도 이 관세 전쟁 때문에 엄청 난리였잖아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면서 현재 미중 갈등과 더불어서 이 증시까지 잠시 또 철렁거릴 수 있는 이러한 이 리스크, 자, 그리고 부담감이 또 다시 한번 생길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코스피가 엄청난 상승분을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에 보시면 코스피가 오늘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찍어주고 있습니다. 3951까지 터치를 했는데 진짜 조만간 한 5000까지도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번에 오션 말고도 이번에 삼성전자, 자, 삼전도 미친 듯하게 올라왔어요.
보시면 삼전도 이번에 역사적인 신고가를 터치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자, SK 하이닉스까지 이번에 역사적인 신고가 자, 51만 3천원까지 미친 듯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만 해도 얼마가 올랐습니까? 올해 한 18만원, 20만원 구간에서 51만 3천원까지 이렇게 시총이 높고 자, 엉덩이가 무거운 이러한 종목도 이렇게 한 1년 만에, 1년도 안 됐죠. 1년 만에 거의 한 2배에서 한 3배가량까지 올랐는데, 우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삼전과 SK 하이닉스를 제외하면 지금 현재 국내 시장 안에서 거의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총과 거래대금이 자, 오늘만 하더라도 얼마예요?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오늘만 하더라도 7,500억 가량의 거래대금이 터져주고 있는데, 일단 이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시 한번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거래량과 함께 더불어서 엄청난 상승분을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거래량이 없는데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는 게 뭐예요? 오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렇죠? 밑에서 계속 끌어올리고 있고, 여기에서 끌어올리는 주체가 바로 현재 외국인들이 멱살을 잡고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조선업 관련해가지고의 상승 모멘텀, 그리고 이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외인들이 그만큼 자신 있고 투자할만 하니까 얘네들이 자신들의 이 자금을 써가면서 또 매수를 미친 듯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상반기에 조선업이라든지 자, 조선, 방산, 원전 쪽에 다시 한번 자, 슈퍼사이클이 태워주면서 미친 듯한 상승분이 나왔는데, 이번 하반기에는 또 이 반도체 이쪽 에너지 패권 쪽으로 반도체와 그리고 AI와 그리고 이 로봇까지 이런 쪽으로 또 수급이 쏠렸었는데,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이 조선업이 미친 듯한 수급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뭐한다? 이 국내 시장 안에서 이 황제 자리에 올라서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뭐 매도하실 필요는 없다. 여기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뭐라 하고 있습니까? 아, 이거 한화오션 이 valuation 너무나 고평가되어 있다. 지금 어느 구간에서 조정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거다라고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를 계속해서 또 건드리는 이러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 말고도 다른 뭐 유튜브를 보시던지 하겠지만, 그런 유튜버들이 뭐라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구간에서 조심해야 된다. 우리 여러분들이 비중을 줄여야 된다. 자, 이런 식의 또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닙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하시는 거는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좋은 구간이긴 합니다. 일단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당연히 다시 한번 조정폭이 생겼을 때 자, 어디에서 반등폭이 나와 줄 것인지 자, 이 부분을 또 걱정을 하시고 우려하시기 때문에 매도 물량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건데, 현재 이 메이저 창구에서의 수급 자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에 5일 동안, 5거래일 동안 골드만삭스와 그리고 JP모건서울 그리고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맥쿼리 증권, 자, 이런 식으로 난다긴다 한다는 이 외국인 창구에서의 순매수 물량들 꽉 잡아주고 있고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이 개인 창구에서 순매도 물량 잡아주게 되면서 결국에는 개인들만 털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자, 아직은 고점 신호가 포착이 되지 않았고요. 세력들이 빠져나간 흔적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외국인들이 어디서 매도할지는 우리가 실시간으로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자, 그때 가서 우리가 올바르게 대응을 하셔야겠죠. 자, 이번 연도 이 상반기에 이 산업은행의 이 블록딜 때문에 이 물량들을 누가 받아 먹었습니까? 그렇죠. 이 매매 동향 잠깐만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때가 한 4월달 초였거든요. 4월달 초로 돌아가 보실게요. 4월달 한 9일, 9일이었나? 30일이었나? 잠시만요. 아, 이때네요. 자, 4월 29일이었네요. 자, 4월 29일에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산업은행에서 1,300만 주가량의 물량을 매도를 했고, 자, 이러한 물량들을 누가 가장 많이 매수했습니까? 그렇죠. 개인 투자자들과 그리고 이 외국인 쪽에서 물량들을 모두 다 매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때 당시에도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게, 현재 외국인들이 이렇게 봤을 때, 자, 잠시만요. 자, 이렇게만 딱 보시면 뭐예요? 이때가 4월 29일입니다. 자, 이때 당시인데, 자, 이때 실적 발표도 나와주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분을 보였단 말이죠. 다시 한번 52주 신고가를 터치하고 나는 자, 이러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와주게 되면서 우리 여러분들의 투심을 엄청나게 건드렸습니다. 뭐예요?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페니셀 구간으로도 나왔는데, 자, 이렇게만 보시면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또 걱정할 수가 있죠. 아, 이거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다. 이거 떨어지겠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떨어지면서 외국인들이 모두 다 물량들을 받아 먹었고, 결국에 최근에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를 시켜주게 되면서 미친 듯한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은 5일선이 이탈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주봉 캔들이 마무리가 됩니다. 주봉 캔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주게 됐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박스권 매집 이후에 미친 듯한 장대 양봉 퍼레이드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뭐 때문에요? 현재 대차잔고와 공매도 물량들을 봤을 때 이 대차잔고가 계속해서 상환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물량들로 인해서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가 나와주게 되면서 미친 듯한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절대 뭐하지 말자, 매도하지 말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 영상 보시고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 그리고 이 비중을 지킬 수가 있었다라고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 저번 주에는 이 20선까지 조정폭을 좀 받아주게 되면서 자, 이런 식으로 또 이 도지형 형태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다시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러한 우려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불과 한 5일 전입니다. 자, 5일 전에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화오션 제가 5일 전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고요. 한 2,300명 정도가 시청해 주셨는데 영상 길지 않으니까 한번 빠르게 보고 오실게요. 여러분들이 61선이 딱 이탈이 됐을 때는 또 심리가 불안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아직은 추세 자체가 이탈되지 않았다. 우리 여러분들이 일봉으로 보실 게 아니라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에 주봉 캔들이 마무리가 되는데 아주 기가 막히게 20선에서 반등폭이 나와주게 되면서 주봉 캔들로 자, 이렇게 뭐예요? 자, 이런 식으로 도지형 캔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한 주간에 이 도지형 캔들로 마무리가 됐다라는 이러한 의미가 매수 물량들과, 자, 매수세와 그리고 매도세가 정말 팽팽하게 싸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여기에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매수 물량들, 이 매수 세력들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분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인데, 자, 월봉상으로 봤을 때요. 자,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번에 5선에서 기가 막히게 반등폭이 나왔고, 네, 여기까지만 시청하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 주봉 캔들을 봤을 때 다시 한번 추가적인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고, 특히나 이 월봉상으로, 자, 이 월봉상 봤을 때 우리 과거에 썼던 이 매물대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들을 소화시켜주는 과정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현재 이 위에 구간에서 옆쪽으로 횡보를 했대. 이럴 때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러한 박스권 안에서 뭐예요? 박스권 안에서 저점에서는 우리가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자. 제가 누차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를 시켰을 때 엄청난 장대 양봉 퍼레이드가, 특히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이 나와주게 될 거니까 우리가 그때 가서 수익을 극대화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결국에는 이 과거에 썼던 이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월봉상으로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아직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이 조선업은 이제야 시작이고 오랫동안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충분히 물량들을 매집했던 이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비중을 덜을 때는 더욱더 크게 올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조정폭을 주면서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들게 하는 이 개미털기 구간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는데, 제가 그러전에 이 고점 구간이 형성이 됐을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도하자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가장 최근에도 이 HJ중공업이잖아요. 이 HJ중공업도 제가 가장 최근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얼마 원에 매도하자 제가 명확하게 딱 집어드렸었는데, 자, 이번에 라이브 방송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라이브 방송 한번 빠르게 보고 오실게요. 그래서 일단 현재 라이브 방송 참여하신 분들 한 500명에서 600명 정도 되는데요. 자, 일단 이 분봉상으로 봤을 때 벌써 33,700원가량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호가창 봤을 때 33,750원, 자, 34,000원가량의 4만 주, 5만 주가량의 이 허매도 물량이 쌓여 있거든요. 자, 일단 이 소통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릴 거지만, 자, 일단 이거 얼마예요? 자, 잠시만요. 캡처 좀 해드리겠습니다. 33,700원, 33,950원 사이에 일단 자, HJ중공업 호가, 자, 매도가 말씀드릴게요. 33,700원, 자, 33,700원에서 33,950원 사이에, 자, 50원 사이에 분할 매도하자. 자, 분할 매도 잡자 말씀드리고요. 이제는 우리 여러분들이 매도할 타점입니다. 매도할 시기가 왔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렇게 장중에 완전하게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도하자. 저도 이제 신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이 고점 구간은 제가 알아볼 수는 없어요. 물론 뭐 34,000원 구간에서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렸으면 더욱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한 33,900원 정도면 어느 정도 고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때 매도해가지고 우리가 매도했던 수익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저점을 노릴 수가 있었잖아요. 자, 이런 식의 이 대응은 너무나 필요하다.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화오션도 추가적인 상승분, 특히나 우리 다음 주 이 월요일장에서도 다시 한번 상승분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그냥 안일하게 생각하시고 아 계속해서 올라갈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매수했던 분들 있잖아요. 매수했던 분들이 그냥 뭐 넉넉고 바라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런데 항상 이 영원한 상승과 그리고 영원한 하락은 없습니다. 이렇게만 올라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가주면 너무나 좋을 텐데, 이 세력들은요, 세력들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호락호락하지 않게 이 수익을 가져갈 수 없게 만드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의 특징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이 투심 자체, 이 심리 자체를 계속해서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투자에 대한 심리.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물량을 뱉게끔 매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개미털기 구간 변동성을 엄청나게 줄 거라고요. 그런데 특히나 우리 많은 분들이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이러한 매매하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이런 식으로 미친 듯한 상승폭이 나왔는데, 이번 상반기 때 이러한 박스권 안에서 또 지지부진한 모습을 그려줬기 때문에 여기에서 또 지치고 지루하고 답답해가지고 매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을 거고, 특히나 이러한 조정폭 거의 한 며칠 동안이죠. 한 2주? 2주 동안 이렇게 조정폭이 생겼을 때는 우리 여러분들 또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또 걱정되고, 특히나 이렇게 고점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조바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분에 대해서 우리 모두 다 우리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두 다 받아먹으면서 끌어올리는 게 현재 외인들과 이 세력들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도 이번 주 내내 오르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분이 기대가 되지만 오른쪽으로 빼주는 횡보 매집이라든지 혹은 다시 한번 윗꼬리를 그려주게 되면서 이렇게 뭐가 나온다? 조정폭이 또 나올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럴 때는 분명히 누군가는 또 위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거 조정 나오는 거 아닌가? 이것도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텐데, 우리가 이럴 때 이러한 위기를 조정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한화오션 이 비중을 계속해서 모아갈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 이 추세 안에서 이 변동성이라는 게 무조건적으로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러한 변동성을 이용하는 자들만이 이 기회비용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살릴 수가 있다. 더욱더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이끌어 가셔야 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떤 식으로 매매하죠? 그냥 이렇게 매수만 한번 띡 해놓고 그냥 뭐 마냥 기다리고 계신 분들, 존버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물론 주가가 올라주기만 된다면, 올라가기만 한다면 이런 식의 매매도 나쁘진 않겠죠. 그런데 만약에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을 때, 자신의 본전까지 봤을 때 이만한 수익을 여러분들이 모을 수 없어요. 가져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과거에 우리 삼성전자가 미친 듯한 상승폭을 보였지만 외국인들의 무차별적인 매도 때문에 미친 하락폭을 갖았단 말이죠. 자, 이때 당시에 뭐 10만 원 간다, 뭐 15만 원 간다 말이 많았어요. 88,800원까지 찍었다가, 자, 이런 식으로 과대 낙폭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 특히 개인 투자들의 이 신용 반대 매매가, 자, 뭐예요? 신용을 써가면서 매수했던 사람들의 반대 매매가 굉장히 많이 나왔을 겁니다. 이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어떡하냐, 어디에서 매수하냐, 이거 언제까지 떨어지냐, 살려달라, 이런 식의 이 문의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뭐라 말씀드렸어요? 섣부르게 매수하지 말자. 아직은 바닥에 잡히지 않았다. 우리가 진짜 바닥 구간, 진짜 눌림목 구간이 형성이 됐을 때 그때 우리가 뭐 해보자, 비중을 많이 모아가 보자. 우리가 평단가 높으신 분들은 최대한 평단가를 낮춰 놓으셔야만 누구보다 빠르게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가 있을 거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왔었는데, 야, 이번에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터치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이걸로도 수익을 벌어 갔을 텐데, 이 정도, 자, 여기에서부터 그리고 여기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기회비용을 살릴 수가 있었죠. 자, 그런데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던 분들은 1년 동안 그냥 보기만 하고 그저 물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평단가가 만약에 한 8만 원, 9만 원 혹은 뭐 7만 원만 하더라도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뭐예요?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냥 겨우 본전이라고요. 빵원. 자, 빵원의 수익입니다. 자, 근데 이 1년 동안 우리 여러분들 대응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뭐 다른 종목으로 또 넘어가가지고 수익을 또 벌어갈 수가 있었고, 혹은 비중을 실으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이러한 이 기회가 생길 수가 있고 심적인 여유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대응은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이렇게 52주 신고가를 미친 듯하게 찍어주고 있지만 분명히 조정폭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게 한화오션 뭐 개별적인 악재 혹은 뭐 악의적인 기사 이런 것도 있고 뿐만 아니라 이번에 또 증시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증시에 대한 영향까지도 생길 수가 있단 말이죠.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장 분위기 딱 봤을 때 거의 한 1100개가량의 이 종목들이 상승했고요. 자, 그리고 1200개가량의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 자, 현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콜옵션 물량들을 좀 잡아주고 있단 말이죠. 계속해서 증시 자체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콜옵션에서, 자, 콜옵션에서 풋옵션으로 다 전환시켰을 때, 그럴 때 많이 뭐가 나온다? 엄청난 조정폭이 생길 수가 있을 것이고, 이럴 때 또다시 공매도 세력들도 개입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자체는 공매도 세력들도 아마 계속해서 뭐하고 있을 거다? 계속해서 대차 물량들을 상환을 하면서 가격 자체를 지키고 있을 텐데, 이러한 공매도 세력들까지 나와주게 되면서 이 주가 자체에 엄청난 변동성을 줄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러한 상승에 또 매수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상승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상승에는 당연히 수익화를 해야겠죠. 그런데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 아닙니다. 그다음에 아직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고 다시 한번 고점이 형성이 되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조정폭을 주기 전에 그때 완전한 고점은 아니지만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도하자라고 말씀드릴 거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 말고도 과거에 이 에코프로라는 이 종목이 지금은 다시 한번 2차 전지가 붐이 일어나면서 추가적인 반등폭을 보이고 있지만, 자, 이때 뭐예요? 자, 이때 이 재작년이죠. 2023년도에 거의 한 2만 원에서부터 30만 원까지 15배가 올랐습니다. 이러한 상승분을 보여주게 되면서 공매도 세력들이 미친 듯하게 파산을 했고요. 여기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자, 여기서부터 특히 이러한 조정폭, 이렇게 쌍봉을 찍었을 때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이러한 우려감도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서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니까 뭐가 나옵니까? 미친 듯한 슈팅이 나와주게 되면서 결국에 이렇게 고점을 형성했는데, 자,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바로 뭐예요? 바로 긴 윗꼬리를 잡으면서 음봉으로 마감을 할 때입니다. 자, 여기에 이 상승에 또 많은 분들이 또 뭐한다? 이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 다음에 현재 에코프로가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게 되면서 지금은 뭐 결국에 88,000원까지 올라왔지만 최근 들어서는 얼마예요? 거의 한 3만원, 4만원대에서 또 빌빌거리고 있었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 과거에 이렇게 2만원에서 매수했던 분들, 여기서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금 해봤자 뭐 겨우 많은 수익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각 구간에서 고점 구간에서 우리가 매도하고, 전량 매도가 아니죠. 분할 매도입니다. 2분의 1이든지 3분의 1 정도 우리가 분할 매도하고, 이때 매도했던 수익금을 다시 한번 저점에서 들어가서 비중을 모아가고, 이런 식의 매매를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 계좌 사이즈를 자연스럽게 늘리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혼자서 매매하면서 이 매매에 대한 기준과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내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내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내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헷갈리고 판단이 안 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앞으로 이 한화오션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있고 특히 이 메이저 창구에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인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수익 전략, 대응 전략 실시간으로 장중에도 우리 여러분들 함께 하면서 특히나 이 본업에 좀 집중을 하시느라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얼마 원에 매수하자, 얼마 원에 매도하자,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자, 이러한 분에 대해서 혹시나 나도 한번 공유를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적어드리겠습니다. 010-5295-8253으로 간단하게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는 제가 답장 안내 드릴 건데, 물론 100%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절대적으로 돈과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요. 그만큼 제가 이렇게 무료로 하는 것만큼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기에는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저 지금 같은 경우에 한 6시가 넘어가서 30분 동안 뭐 영상을 찍는다 생각하면 이 30분 동안 영상을 찍고 그러고 나서 또 편집을 좀 하고 또 업로드하는 시간까지 또 시간 소요가 걸릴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떤 이슈가 있는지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주식라운지 2기방 들어오지 못했던 분들은 이 3기방 이번에 새롭게 오픈했으니까 빠르게 입장해 주시기 바라고요. 입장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저희가 간단하게 다 뭐예요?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 같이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오션 옆에다가 입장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소통방 입장 링크 안내에 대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링크만 누르시면 곧바로 입장 가능하신데요. 아, 나는 소통방 이용은 좀 어렵다, 나는 그냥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제가 뭐 이렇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한화오션 관련해 가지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남아있는 이 모멘텀들 너무나 많이 있고, 특히나 자, 올해 말고도 2026년도에도 이러한 이슈들 굉장히 많고요. 자, 그리고 이 10월달, 11월달, 그리고 12월달까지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 안에 이 15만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 현재 15만원이 뭐예요? 20만원 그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 한화오션 가지고 많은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한 30분 동안 좀 떠들었더니 목이 굉장히 아픈데, 최근에 좀 날씨가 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셔야 돼요. 요즘에 좀 일교차가 굉장히 심하거든요. 아침에는 굉장히 춥고 낮에는 또 굉장히 덥고 이러기 때문에 밖에 나가면 반팔 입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막 패딩 입는 사람도 있고 무슨 날씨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또 이 독감도 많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이 독감 조심하시고요. 이번 독감 굉장히 아프다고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어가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돈보다 중요한 게 바로 뭐다? 돈보다 중요한 게 건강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자, 이번에 이 주말 동안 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어떤 기사거리들이 있는지 제가 또 바로바로 확인해서 영상 촬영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이번 주말 우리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봤다, 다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다 봤다 혹은 잘 봤다 이런 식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요, 제가 또 댓글을 매일같이 또 보고 있거든요. 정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혹은 뭐 화이팅 이런 식의 응원의 메시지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